한때 천하를 호령했던 진시황의 통일제국. 하지만 이 거대한 나라가 단 십오 년 만에 무너져 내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모든 것은 구백 명의 농민을 이끌던 두 남자, 진승과 오강에게서 시작됩니다. 진나라 말기, 진승과 오강은 징집된 농민들을 이끌고 정해진 날짜까지 수비대로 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폭우 때문에 도저히 기한을 맞출 수 없게 됐죠. 당시 법으로는 기한을 어기면 무조건 사형. 어차피 죽을 목숨, 진승은 외칩니다. 왕후 장상의 씨가 따로 있느냐? 이들의 반란은 순식간에 들불처럼 번져나갔고 가혹한 통치에 시달리던 백성들이 합세하면서 강력했던 진나라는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고 맙니다. 이처럼 기반이 송두리째 무너져 흩어지는 것을 바로 토붕와해라고 합니다. 흙토, 무너질 붕, 기와와, 풀해. 글자 그대로 흙더미가 무너지고 기와장이 산산조각 나 흩어진다는 뜻이죠. 한번 시작되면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지는 상황을 아주 실감나게 표현한 말입니다. 야심차게 시작했던 우리 팀의 다이어트 챌린지. 치킨의 유혹을 못 이긴 팀장님이 첫날 탈출하자 다음 날엔 부장님이 피자 파티를 열었고 결국 우리의 챌린지는 삼 일 만에 토붕와해 되고 말았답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토붕와해의 순간을 겪었던 적이 있나요? 여러분의 아찔했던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